안녕하세요. 가전각색 권 팀장입니다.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는 가전, 바로 식세기입니다. 올해 1월과 2월 LG와 삼성에서 각각 식세기 신모델을 출시를 했는데요. 삼성 같은 경우는 디자인, 스펙 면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를 줬어요. LG 같은 경우는 작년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 스펙 거의 동일한 상태로 출시를 했거든요. 지금 식세기 구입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LG와 삼성 두 가지 회사를 많이 고민을 해보실 것 같은데, 오늘은 두 회사 25년도 식세기 신모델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 식기세척기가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관리 대상 모델이 되면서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스티커를 다 부착을 해서 나가야 됩니다. 올해 생산된 모델부터 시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LG전자, 삼성전자 모두 다 식세기는 1등급을 받았습니다. 똑같은 1등급을 받았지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LG의 일반 모드 그리고 삼성의 표준 모드 두 가지로 비교해 봤을 때 LG는 1회 전기료가 약 98원 그리고 삼성은 약 106원으로 8원의 차이를 보였습니다. 본격적인 비교에 앞서서 두 회사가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서로 비교해 보려고 해요. 우선 먼저 LG가 가지고 있는 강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G가 밀고 있는 식세기의 강점은 아주 명확합니다. 첫 번째, 100도씨 트루스팀입니다. 100도씨 트루스팀이 뭐냐? 물을 팔팔팔팔 끓여요. 그래서 그 팔팔 끓인 물을 노즐을 통해서 제품 내부로 쫙쫙 분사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식기류에 아주 뜨거운 스팀들이 계속 쏴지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좋아지느냐? 세척도 물론 우수해지고요. 건조, 그리고 세균 번식, 살균 이런 것까지 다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삼성의 살균력은 어느 정도일까? 삼성 홈페이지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를 살펴보시면 삼성도 LG와 마찬가지로 99.9999% 살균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00도로 물을 끓여서 스팀을 분사해주는 기술은 아니고요. 75도 고온 직수를 이용해서 살균을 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연수 장치에 있습니다. LG전자 식세기는 국내 식세기 유일하게 연수장치가 안에 탑재가 돼서 나옵니다. 다른 브랜드들은 연수장치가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없어요. 우리가 사용하는 식기세척기는 수도관에 연결을 합니다. 수돗물 안에는 미네랄, 그다음에 이제 석회질 성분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식기류가 마르면서 이제 물 얼룩이 석회질 성분 때문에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물 얼룩들을 줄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연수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소금 1kg, 그다음 물 1리터를 제품 내부에 넣고 섞어서 세척수에 흐르게끔 만들어주는 장치가 바로 이 연수장치입니다. 반면에 삼성 같은 경우는 이러한 연수장치가 없기 때문에 린스를 따로 투입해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일부 모델에 한해서 정수 필터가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정수 필터는 쉽게 생각하시면 정수기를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필터를 통해서 물이 가지고 있는 뭐 미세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석회질 성분이라 이런 것들 좀 걸러줄 수 있게끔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LG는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게 100도씨 TrueSteam, 그리고 이제 연수장치, 큰 특징을 놓고 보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을 하면은 물 얼룩을 최대 한 87% 이상까지 줄여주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삼성의 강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은 100도씨 열풍 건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LG에 100도씨 TrueSteam이 있다면은 삼성은 100도씨 열풍 건조가 있는 거예요. 이 열풍 건조는 세척이 다 끝난 후에 이제 건조가 돌아가는데 한 30분 동안 고온의 아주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서 제품 안에 있는 식기류들을 물을 이제 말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3단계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AI 기능입니다. 요즘에 삼성 가전 전체 이제 AI를 좀 많이 강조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는데, AI 자동 맞춤 플러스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AI 맞춤 세척 기능을 사용을 하면은 식기세척기 안에는 자동으로 오염도를 감지해주는 탁도 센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기존에는 3단계로 맞춰서 돌아갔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11단계로 세분화됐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정밀하고 세밀화돼서 자동 세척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나온 식세기 신모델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LG전자는 작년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적으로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비슷한 동일한 디자인으로 출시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삼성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인 부분들이 왜 많이 바뀌었어요. 24년도 모델 같은 경우는 원래 손잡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잡아당겨서 여는 형태의 구조를 띠고 있었는데, 올해 나온 신모델 같은 경우는 이 손잡이를 아예 없앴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봤을 때 그냥 판판해요. 그러니까 주방 가구랑 놨을 때 굉장히 일체감 있는 형태를 띈 디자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문은 어떻게 여느냐, 여기에 이제 푸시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손으로 살짝 힘을 줘서 이제 문을 여는 거죠. 그래서 오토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손잡이 없이도 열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크게 차이나게 이제 바뀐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디스플레이는 그대로 상단 부분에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LG는 디자인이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이랑 똑같이 출시됐어요. 근데 이제 삼성 같은 경우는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도어를, 전면 도어 판넬을 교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냐. 내가 식세기를 사용을 하고 있다가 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색상이 약간 질린 거예요. 그래서 나는 좀 다른 색상으로 바꾸고 싶은데, 일부 모델에 한해서는 이렇게 도어를 다른 도어로 이제 부착할 수 있는 모델이 있다. 근데 LG는 그런 모델은 지금 없습니다. 원래 과거에 나왔었는데 지금은 다 단종한 상태입니다. 식세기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빌트인 타입이냐 아니면 단독으로 세워놓을 수 있는 freestanding 타입이냐. LG나 삼성 두 회사 모두 다 빌트인, freestanding 모델 두 가지 다 설치 형태를 똑같이 가지고 있는데, 대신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삼성의 경우 이 빌트인 형태가 조금 더 세분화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빌트인 형태 외에도 true built-in, semi built-in 이렇게 나뉘어지거든요. 그러면 이 차이점들은 뭐냐? 일단 기존의 우리 빌트인 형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주방 하부장, 가구장을 이제 공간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 빌트인 제품을 집어넣는다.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빌트인의 형식이에요. 그럼 이제 true built-in, semi built-in은 어떤 차이점들이 있느냐? 일반적인 빌트인은 제품 자체가 어느 정도 완제품 형태입니다. 근데 이제 true built-in이나 세미 빌트인 같은 경우는 도어가 부착이 돼서 나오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나는 정말 진짜 완벽한 키친 핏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 하부장, 가구장과 아주 똑같은 형태로 나는 식세기 도어도 부착을 하고 싶다. 이런 고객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나온 게 바로 true built-in, semi built-in입니다. 빌트인을 설치하실 때는 그 밑에 걸레받이 높이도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이제 걸레받이는 주방 하부장의 그 다리를 가려주는 부분이 바로 이 걸레받이인데, 이 걸레받이의 높이가 LG는 10cm, 15cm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오고요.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제 10cm 한 가지 타입으로 나옵니다. 요즘에는 워낙에 인테리어를 다 다양하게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15cm 걸레받이가 보통 국룰이었어요. 이제 기본적으로 가정집에 들어가는 이제 걸레받이는 이제 기본적으로 15cm인데, 요즘에는 이 걸레받이도 좀 낮게 많이들 하는 또 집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세분화돼서 나온 거는 LG 쪽 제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 코스들을 좀 비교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나 삼성이나 명칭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거의 세부적인 코스들은 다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시간 쾌속, 자동 AI 맞춤, 일반, 표준, 강력, 강력, 그다음에 조용, 야간 저소음, 건조 단독, 건조 단독 거의 비슷하죠. 대신 삼성 코스들은요, LCD 디스플레이 안에 조금 더 추가적인 코스들을 더 넣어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유리잔 코스라든지 상단 급속 플라스틱 코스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추가적인 코스들을 디스플레이를 넘겨가면서 추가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반면에 LG는 딱 그냥 기본 코스들만 상단에 몰아놓고 나머지 코스들은 다 빼버렸어요. 그럼 나머지 코스들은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스마트폰 LG ThinQ 앱을 다운로드를 받아서 거기서 추가적으로 다운로드 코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사용자에 따라서 뭐가 더 좋다 나쁘다는 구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진짜 표준 코스, 내가 사용하는 코스만 사용을 한다. 그러면은 뭐 굳이 여러 코스가 디스플레이 창이 있을 필요는 없는 거죠. 이렇다라고 한다면은 LG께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오실 것 같고, 나는 표준 코스 외에도 나는 뭐 플라스틱 쓰고 유리잔도 쓰고 뭐 이거저거 다 쓴다라고 한다면은 삼성 제품이 조금 더 나는 편하다, 괜찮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상세 코스도 조금 더 비교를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같은 경우는 쾌속 코스가 작년 24년 신모델부터 이름이 변경됐습니다. 1시간 코스로 이름이 변경됐어요. 작동 시간은 60분이고 세척 온도는 55도, 헹굼 온도는 62도입니다. 삼성은 쾌속 코스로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작동 시간은 59분, 세척 온도는 60도, 헹굼 온도는 56도입니다. 삼성이나 LG 모두 다 헹굼 추가가 가능합니다. 24년 신모델부터 LG전자는 3회까지 최대 횟수를 조정해서 헹굼을 추가할 수 있고, 삼성 같은 경우는 1회 추가가 가능합니다. LG전자, 삼성전자 모두 다 열풍 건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가는 로직에는 조금 양쪽 회사가 차이가 있어요. 우선 LG전자 같은 경우는 문이 먼저 열린 후에 뜨거운 바람이 나와서 건조를 해주는 형태입니다. 그럼 내부는 뜨거운 바람이 돌고 그 열린 문틈 사이로 바깥쪽에 있는 공기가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말려주는 건조 방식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열풍 건조 눌러주시면은 40분, 60분, 90분으로 추가적으로 시간을 또 늘려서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성은 LG랑 조금 달라요. LG는 문이 열린 후에 건조가 돌아가는데 삼성은 문이 닫힌 상태에서 건조가 돌아갑니다. 닫힌 상태에서 굉장히 뜨거운 바람이 내부에 한 30분 정도 돌아가고요. 그 다음 문이 열려요. 내부에 있는 습기가 바깥쪽으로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내부 팬이 10분에서 20분 정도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방식이 다르죠. 문이 열린 상태에서 바람이 나오느냐, 문이 닫힌 상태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느냐, 그 두 가지가 다릅니다. 두 모델 다 예약이 가능합니다. LG는 1시간 간격으로 최대 12시간까지 예약이 가능하고요. 삼성 같은 경우는 30분 간격으로 예약 세팅이 되는데 최대 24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작년에는 원래 1시간 간격으로 세팅을 했었는데 올해 나온 모델 같은 경우는 30분 간격으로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내부 선반 시스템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삼성전자 다 서랍은 3단 서랍으로 나옵니다. 최상단, 상단 바스켓, 하단 바스켓 이렇게 3단 구성으로 나옵니다. 레일은 두 회사 다 글라이드 레일을 채용을 했습니다. 이 글라이드 레일은 원래 가구장에 들어가는 레일이에요. 적은 힘을 들여서 좀 부드럽게 열 수 있는 레일이 바로 글라이드 레일인데, LG전자는 원래 글라이드 레일을 채용을 하고 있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올해 나온 신모델부터 글라이드 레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와인잔 rack이 들어가 있고요. 전용 거치대로는 LG는 프라이팬 거치대, 그리고 칼 가위 전용 거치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프라이팬 거치대가 들어가 있고요. LG와 다른 부분이 바로 이 컵 맞춤 세척 구역이라고 해서 컵을 닦아줄 수 있는 컵 맞춤 노즐이 최상단 서랍에 들어가 있습니다. 350ml 컵을 6개를 세팅을 해 놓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나는 이제 컵을 그만큼 씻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컵 대신에 이제 국그릇이나 밥그릇을 놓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대신 어쨌든 컵 전용 구역이 따로 생성이 됐기 때문에 그 옆에 수저 놓는 공간들은 좀 많이 줄었어요. 이 부분은 좀 장점이자 좀 아쉬운 부분? LG는 전체적으로 좀 회색 톤의 디자인입니다. 네, 삼성 같은 경우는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손잡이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기존의 노란색이었는데 이번에 바뀐 신모델 같은 경우는 민트 색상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수저와 그릇 수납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 서랍 열어서 보면은 네, 똑같이 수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양은 약간 달라요. LG전자 같은 경우는 수저와 젓가락을 가로 형태로 놓는 타입의 선반을 가지고 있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세로로 형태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존과 좀 바뀐 부분인데, 원래는 가로 형태였는데 이번에 컵 맞춤 노즐이 들어가면서 그 공간이 따로 빠지면서 수저 놓는 자리가 좀 부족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최상단 인피니트 라인의 경우에는 수저통을 따로 제공을 합니다. 하단 바구니 살펴보시면 이제 그릇을 꽂는 그릇꽂이가 있는데 이것도 LG와 삼성이 약간 차별점이 있습니다. LG 같은 경우는 그릇을 좀 가로로 착착착착 꽂아 놓을 수 있는 수납의 형태로 바구니가 나오는데, 삼성 같은 경우는 가로 형태, 세로 형태가 같이 섞여 있는 구조입니다. 약간 다르죠? 편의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내부의 조명은 LG, 삼성 다 들어가 있고요. 음성 안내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삼성 같은 경우는 이번에 조금 음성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러니까 25년도 신모델의 경우는 이제 빅스비가 같이 탑재가 됩니다.
Hi 빅스비, 식기세척기 문 열어줘.
내가 만약에 무겁게 이제 애벌한 그릇들을 예를 들어서 들고 있다.
식기세척기의 문을 엽니다.
그러면 이제 문을 열 수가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 뭐 Hi 빅스비 문 열어줘, 이렇게 하면 이제 식세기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거죠.
식기세척기의 남은 시간 알려줘.
그러니까 음성 인식뿐만 아니라 안내까지 다 된다. 확실히 삼성은 조금 더 AI를 가전제품에 녹인다, 좀 강조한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두 회사 다 애플리케이션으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LG는 LG ThinQ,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는 삼성 스마트 싱스 앱과 연동이 가능합니다. 자, LG와 삼성 대표 두 모델, 비싼 스펙을 가지고 있는 두 모델을 놓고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는 DU EU BGE 모델이고요. 삼성은 DW99F7921USWS 모델입니다. 두 모델 다 용량은 똑같이 14인용 모델이고요. 살균 살펴보면은 LG는 100도씨 트루스팀의 고온직수, 삼성은 스팀 불림의 고온직수가 들어갑니다. 건조는 기본적으로 자동 문 열림 기능, 그 다음에 열풍 건조, 단독 건조 기능이 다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선반은 3단 선반, 그 다음에 글라이드 레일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G는 프라이팬 거치대, 그리고 칼 가위 전용 거치대 들어가 있고요. 삼성은 프라이팬 거치대가 들어가 있고, LG와 조금 다른 점이다 라고 한다면 컵 맞춤 세척 구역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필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는 기본적으로 이제 모든 라인업에 이제 연수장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에어 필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에어 필터는 생활 먼지들, 그 다음에 초미세 먼지 이런 것들을 건조 바람을 불어 넣어줄 때 한 번 걸러서 식기류 자체에 이제 뿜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필터가 들어가 있고, 삼성 같은 경우는 정수 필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에어 필터나 정수 필터는 다 교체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1년에 한 번. 편의 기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조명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음성 안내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삼성의 음성 안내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데 25년도 모델에는 이제 빅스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성 인식까지 가능해진 거죠. 그리고 플로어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바닥에 조명을 쏴서 기본적인 동작 상태나 잔여 시간을 알려주는 거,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된 부분입니다. LG의 제조국은 국내 생산이고요. 삼성은 태국 생산입니다. 가격은 홈페이지 기준으로 LG는 219만 원, 삼성은 216만 원입니다. 가격 보셨지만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디자인과 스펙을 좀 업그레이드 하면서 LG랑 거의 많이 기능적인 면에서 동일해졌어요. 작년 모델만 하더라도 삼성 제품이 LG 제품에 비해서 금액대가 좀 많이 떨어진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기능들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상위 모델들 트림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거의 지금 비슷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네, 오늘은 올해 나온 식세기 신모델 LG, 삼성 두 회사 모델을 비교해 봤는데 보셨지만 삼성이 기능적으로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래서 기존에 LG는 있었는데 삼성이 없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좀 출시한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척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웬만큼 다 가전들이 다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가 더 잘 닦인다, 안 닦인다 뭐 이런 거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염두에 두실 포인트는 나는 지금 내가 진짜 이거는 정말 꼭 있어야 되는 기능들, 뭐 예를 들면은 100도씨 트루스팀이다. 아니면은 난 꼭 연수장치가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 여기서 이제 좌지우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인 부분들. 아, 이번에 금액은 좀 비슷하지만 삼성의 디자인이 손잡이 없는 디자인이 난 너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 뭐 이런 것들이 심미학적으로 조금 더 마음에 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은 그쪽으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가격. 저 가격 중요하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예산을 좀 보셔야 되겠죠. 나는 식세기로 지금 예산 난 100만 원 쓸 수 있어. 나는 좀 여유가 있어. 그래서 좋은 거 사고 싶어. 난 한 200만 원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 이 안에서 꼼꼼하게 세부 스펙 비교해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식세기 신모델에 대해서 좀 두 회사 안내를 좀 해드렸는데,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밑에 아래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전의 모든 것, 가전의 TMI, 오늘은 여기서 퇴근할게요. 안녕.